<laughs> 오늘은 등차수열의 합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등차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말할 거고, 여기서 첫째 항을 A, 제 n째 항이 L일 때 SN은 2분의 N A 플러스 L입니다. 이때 L은 A 플러스 n-1의 D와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첫째 항이 A이고 공차가 D일 때 아까 여기 이 식에 이걸 넣은 걸과 똑같이 n 곱하기 2a 플러스 n-1d입니다. 다음으로 수열의 합인 SN과 일반항 AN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하면, 그러면 SN에 1을 넣, A1은 SN에 1을 넣은 것 같기 때문에 S1이라고 하고, 그리고 AN은 S의 N에서 SN-1을 뺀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N은 2보다 커야 합니다. 다음으로 등차 수열의 합이 될 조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AN은 AN 플러스 B의 꼴과 같고 n에 대한 1차식이며 n의 계수인 A가 공차입니다. 그리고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한 조건으로는 AN제곱 플러스 B이고 n에 대한 2차식이며 상수항은 0이거나 또는 공차가 2a입니다. SN이 등차 수열의 합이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SN은 AN제곱 플러스 B이고, 이때 다음으로 SN은 AN제곱 플러스 BN 플러스 C를 합으로 가지려면 C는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C가 0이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고 C가 0이 아니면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SN을 알 때 AN을 쉽게 구하는 방법은 SN이 AN제곱 플러스 B일 때 AN은 2an 플러스 bn b고 a1은 an a1 플러스 b고 분자는 2a가 되게 됩니다.